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무슨 업무 보고 계시죠?
이거 지금 분리하는 작업하고 있어요.
술집은 그만뒀어요?
빨리 와! 야, 빨리 가야 돼. 다음 갈 곳이 어디지?
경기도 광주!
빨리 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한 군데라도 더 빨리 돌려야 해. 아, 날씨가 너무 더워.
오늘 몇 시부터 영업 뛴 거야?
와, 9시에 나, 씨, 돈 달라네? 아, 씨, 돈도 없는데. 아, 씨. 아, 뭐 500원씩이나 받는 거야. 아, 오늘 씨발 또 현금만 안 받네? 아, 돈 없는데. 아, 너무 덥다, 오늘.
이제 어디로 이동할 예정이야?
인력사무소 한번 돌려고. 인력사무소도 분명히 수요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가보는 거지 뭐. 씨. 아니요, 동두천에서 영업 뛰고서
아, 동두천?
네, 지금 교하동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부대에 뭐 드립니까?
수고 많으시네요.
뭐 없음 도와드릴 거 없습니까?
그냥 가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전진 수고하십시오.
예, 그거 뭐야. 입금 될 거예요, 조만간에.
네, 전진.
예, 수고하세요.
네.
저번에 납품한 군대.
전화는 하나씩 계속 돌려줘야지.
매출은 좀 어때 요즘에?
아, 매출 뭐 순댓국밥 정도 삶먹을 정도, 삶먹을 정도.
아, 아까 UDP, 아, 우회선 그런 거, 아, 씨. 잘할 수 있는데. 우리가 안전드림이라는 그런 거에 갇혀 있다 보니까 아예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이번에 명함 팔 때는 종합 상사로 하나 팔자. 사장님, 여기 양파 좀 더 주세요.
어제 얼마 팔았냐?
30 팔았나?
30?
우리 원전은 전기가 없어도 수소를 없애주는 장치가 안에 잔뜩 달려있습니다.
9시까지지 계속.
이 역시 후쿠시마엔 없는 거죠.
나오는 이른바 수동형 수소 제거 장치입니다.